폐암의 AHCC 재발과 전이 막는데 주목 집중. 한국의 종합병원과 암센터에서 의사가 건강식품을 권하는 것은 극히 드물다. 암센터에서 암 환자를 치료하면서 항암제와 방사선으로 암을 진료했던 한 전문의는 본인이 처방했던 항암제로 인해 암의 부피가 감소했지만 상대적으로 환자의 전신 상태가 극도로 쇠약해져 도대체 무엇을 위한 치료를 했는지 의문을 갖고 있던 찰나에 지인이 폐암 진단을 받게 되었다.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에 대한 걱정보다는 치료를 마친 후 돌아가실 때까지 어렵고 괴로운 투병 상황을 어떻게 도와드려야 좋을지를 먼저 걱정하게 되었다. 그래서 항암 치료 후 입맛이 떨어지고 구토 증상으로 극도로 쇠약해질 것을 대비해 고단백 식품과 방사선과 항암 치료로 떨어질 면역력을 올려줄 수 있는 면역제제를 찾기 시작했다. 그렇게 알게 된 것이 에이에이치씨씨였다. 폐암 삼 기로 수술 전 방사선 치료를 육 주간 받고 오른쪽 폐를 모두 절제한 후 두 차례 항암 치료를 하는 치료 기간 내내 에이에이치씨씨를 드시게 하였는데 여러 가지 나타나야 할 괴로운 증상들을 가볍게 넘기시는 것이었다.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수술을 집도했던 의사가 주위 림프선으로 너무 많이 번져 제거할 수 있는 것만 제거하여서 여명이 육 개월이라 하였는데 이, 삼 개월 간격으로 씨티를 찍어본 결과 수술 시 절제하지 못했던 림프선도 사라지고 사십 개월이 넘게 재발과 전이의 소견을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이를 계기로 에이에이치씨씨에 대한 연구 자료를 모으고 AHCC 국제학회도 참가하면서 동료 교수들까지도 관심을 갖게 되었다. 현재는 국내 종합병원과 대학병원의 의사들이 매년 일본에서 개최되는 AHCC 국제연구회를 통해 논문을 발표하고 임상도 이미 많이 진행하였다. 폐암에 대한 연구도 학회를 통해 끊임없이 발표되고 있다. AHCC 폐암 사례. 나을 수 있다는 확신과 적극적인 치료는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어요. 김정, 남, 오십구 세, 폐암 삼 기 비, 감기 몸살 증세로 춥고 열도 나고 하여 집 근처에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으나 전혀 차도가 없어서 가슴 엑스레이와 씨티 검사를 한 것이 벌써 오 년 전의 일입니다. 벌써라는 단어를 적을 수 있게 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나를 열심히 치료해주신 의사 선생님, 그리고 AHCC 틈만 나면 땀을 흘리며 오르던 뒷산 오솔길, 사랑하는 나의 가족에게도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 이른 봄에 집 근처 병원에서 실시한 검진 결과 이상이 발견돼 Y병원으로 옮겨 정밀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악성 종양으로 폐암 삼 기 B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서둘러 수술 날짜를 잡으셨지만 암세포가 너무 커서 암 크기를 줄이기 위한 항암 치료를 삼 회 먼저 시행하였습니다. 수술도 하기 전 항암 치료는 앞으로 해나가야 할 암 치료를 더욱 암담하게 만들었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아주 잘 되었습니다. 수술이 잘 되었다는 안도감도 잠시.
견디기 힘든 항암제와 방사선 치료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먹지도 못하고 여러 부작용들로 고통스러워하는 나를 위해 우리 가족은 열심히 인터넷을 검색하고 책을 읽어 의논하더니 에이에이치씨씨를 먹어보라며 권했습니다. 그 당시 내게 에이에이치씨씨는 너무나 큰 힘이 되었고 다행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잘 먹지도 못해 쇠약해져 가던 내가 에이에이치씨씨를 먹고 난 후 일단 식욕이 많이 생겨 잘 먹게 된 것입니다. 나중에는 너무 잘 먹어 오히려 살이 쪄서 가족들이 걱정을 할 정도였으니 식욕 향상에 틀림없이 효과를 보았습니다. 처음엔 종양 제거 수술을 하고 그저 항암제, 방사선 치료를 잘 받기 위해서 선택했던 에이에이치씨씨를 지금까지 복용하는 것은 에이에이치씨씨로 기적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방사선 치료 삼십 회도 차질 없이 모두 받았고 병원 치료와 에이에이치씨씨의 면역력을 보강시키는 대체요법을 잘 병행하여 나는 직장도 꾸준히 잘 다닐 수 있었습니다. 수술 후에 하루에 세 번씩 에이에이치씨씨를 복용했고 또 아내가 아침마다 갈아주는 신선초녹즙과 청국장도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나을 수 있다는 마음의 확신과 적극적인 병원 치료, 꾸준한 에이에이치씨씨의 복용, 가족의 따뜻한 사랑이 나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고 내 즐거운 가정의 자리를 지켜준 것 같습니다. 오 년 전 암의 발병은 내 인생에서 넘어야 할 가장 큰 고개였으리라. 하지만 다시 더 큰 고개 아닌 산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산을 넘는 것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큰 산 너머엔 더욱 아름다운 무지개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 테니.